교육감입니다. 한 2년 이상 걸렸죠. 오늘 계속 개관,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강충룡 부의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승식 위원장님은 좀 늦어진다고 해서 아마 곧 올 겁니다. 기다리네요. 그리고 강하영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예, 감사드리고 이정엽 의원님, 지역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멀리서 우리 강동원 의원님, 완전 대각선 <laughs> 우리 정의윤 의원님, 그리고 우리 현창훈 부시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고성조 도 학교운영위원회 협의회장님, 그리고 현영주 서귀포시 운영위원회 협의장님, 고희경 회장님하고 박영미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성재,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도 청년으로 아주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뭐 하는 곳이냐? 처음에 와서 봤을 때는 좀 삭막했습니다. 이게 취임해서, 제가 교육감 취임해서 한 6개월 되기 전에 이제 잠깐 뵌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역시 거의 한 18억 가까운 돈이 들었거든요. 그랬더니 좀 지금 예뻐진 겁니다. 이렇게 예뻐진 겁니다. 그리고 일단 서귀포시하고 5년 협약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이종우 시장님 계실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 계신 오순문 시장님도 이제 적극 이제 환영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뭐 하는 곳이냐? 그러죠. 여기 좀 젊은 엄마 아빠들 계신데 아이들이 과연 미래에 어떻게 살 것이냐 고민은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크게 차이 나지 않을 겁니다. 물론 부모님이 훨씬 더 이제 심각하죠. 먼저 여행을 하던 대화를 하던 아이하고 얘기를 하던 지켜보면서 아기 때부터 최소한 중학교 때까지는 아이의 행복의 가치가 뭐냐, 이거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이 행복의 가치가 결정이 돼야 직업이 결정되는 거거든요. 우리 아이가 뭐에 소질이 있고, 죄송합니다, 뭐 하면 돈 벌 것인가, 이건 아닙니다. 요즘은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참 싫은데, 이 아이의 행복의 가치가 뭐냐.
행복에 돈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때 이 행복의 가치를 결정할 때 이 시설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다는 아닙니다. 저희 교육청에서 열심히 프로그램을 바꿔서 최신 걸로 계속 갈아놓고 컨텐츠를 바꿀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그 어떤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거든요. 이게 돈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고등학생들은 아닙니다. 여기에 뭐 와도 됩니다만 효과는 초중학교가 효과가 있다. 그리고 앞에 계신 우리 강옥화 교육과장님한테 미안합니다만은 서귀포시 교육장님한테 또 혹을 하나 더 붙인 겁니다. 이거 경영을 이걸 서귀포시에서 해야 되거든요. 또 도에서 좀 거리도 있고 해서 서귀포시로 이관이 된 건데, 뭐 앞으로 이거는 생각해 가면서 여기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앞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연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꿈 키올래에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꿈이, 아이들이 어떤 희망이, 예, 지금 막 우리 오순식 위원장님, 예, 오셨습니다. 미리 얘기했습니다. 좀 늦어진다고. 이렇게 아이들이 그 꿈과 희망이 여기서 조금이라도 싹트고 부모님들이 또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미래의 행복의 가치가 무엇일까라는 결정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우리가 투자한 어떤 재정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저는 굳은 생각을 갖습니다. 오늘 이렇게 개소하는데, 개관하는데 오셔주셔서 정말 거듭 감사드리면서 이곳에서 아이들의 미래의 꿈이 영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